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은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 말씀 가지고 설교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호수아 1장입니다. 예, 여호수아 1장이 되면 이제 새로운 시작이 되죠. 신명기까지는 모세가 쓴 책입니다. 우리가 흔히 모세 오경이라고 합니다. 모세가 쓴 5권의 책이다 해서 모세 오경이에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이에요. 5권. 근데 그 다음에 뭡니까?
여호수아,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누가 썼을까요? 예, 여호수아가 썼습니다.
여호수아,
그래가지고 이제 전혀 이제 완전히 이제 다른 그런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지금까지는 완전히 이제 모세 중심이라 하긴 뭐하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중심으로 해서 이어져 왔다면 이제는 모세가 아닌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하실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바로 그겁니다. 어떤 사람이 성공을 하면 아, 하나님께서는 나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간혹 있습니다. 왜요? 본인이 성공을 했기 때문에 나 이렇게 하나님 뜻대로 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렇게 큰 놀라운 일을 하셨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일하셨다고요?
나를
예, 나를 통해서 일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구만을 통해서 일하신다? 나만을 통해서 일하신다.
나를
이런 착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게 아주 착각이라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주 우리가 알아야 될 가장 근본적인 게 뭐냐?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일하실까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우리는 그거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셔요. 그런데 그 사람이 바로 지금까지는 대표적인 게 누구였다는 거예요?
모세
모세였다는 거예요. 근데 모세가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모세 말고 누가 필요합니까?
후계자.
다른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다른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 말고 다른 사람을 누구를 선택하셨을까요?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호수아라는 사람을 뭐 한 것뿐이에요?
여호수아 택하신
선택하신 것뿐이에요.
그런데 그 선택이라는 것이 어떻습니까? 대단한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셨을 때 여호수아라는 그 이름이 어떻습니까? 세세무궁토록 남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선택했다는 것을 우리는 굉장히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다는 것은 정말로 어마어마한 사건인 거예요. 여호수아라는 사람, 여러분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모세가 뭐 대단했나요? 아닙니다. 그 단지 살인자였을 뿐이에요. 그도 살인자였어요. 그냥 살인자로 그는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뭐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뭐 하셨습니까? 선택하셨어요. 그걸 택하신 거예요. 아브라함도 뭐 했어요? 아버지가 우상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이쪽 지나가다 보면 막 이렇게 돌로 우상 같은 거 만들자, 뭐 이렇게 만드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사자 얼굴 비슷하게 이런 것도 만들고 그런 거였어요. 그런 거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도 어떻게 했을까요? 똑같이 아버지 따라서 그런 만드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 하셨어요? 그를 선택하신 거예요.
택하신
야, 너 이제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나 따라다녀. 내가 가라는 곳으로 가. 어디로요?
가나안
내가 가라는 곳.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어요? 갔어요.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간 거예요. 그 하나님을 따라 갔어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택해 주신 것을 믿고서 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이 내가 주님 앞에 선택받았다는 것은 정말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선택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어디에 와 있어요?
주님
예배당에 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이런 놀라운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아멘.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아니 하나님이 나 선택하신, 우리가 지금 뭐 큰 일이 벌어졌나 생각하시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주님의 이름을 뭐 할 수 있을까요?
찬양.
부를 수도 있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주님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누구라고요?
여호수아.
여호수아라는 거예요. 여호수아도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모세의 뭐였을 뿐이에요? 그냥 종이었을 뿐이었어요.
모세의 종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뭐 했어요? 택하셨어요. 선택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종이었는데 그를 그냥 지도자로 선택하셨어요. 그러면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겁니다. 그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절에서 3절 나온 내용이 그 땅으로 가라. 그 땅은 어떤 땅일까요?
가나안 땅.
그 땅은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입니다. 약속의 땅이에요. 누구에게 약속해 주신 땅일까요? 바로 누구에게? 아브라함한테 약속해 주신 땅이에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도 뭐 하자고 했어요? 내가 죽으면 어디로 데려가라고?
가나안.
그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그 아브라함한테 약속해 주신 바로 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왜요? 누가 주시겠다고 약속했으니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했으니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아멘.
한 번 하시겠다고 딱 우리와 약속하면 반드시 지키십니다. 내가 너에게 뭘 주겠다 하면 우리에게 반드시 주세요. 반대로 너희가 잘못하면 내가 너희를 반드시 채찍질하겠다 하면 또 어떻게 하실까요? 그대로 하십니다. 우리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반대로 또 똑같이 우리에게 심판을 하셔요. 좋은 것에 대해서 약속도 지키시지만 우리가 나쁜 짓을 하면 거기에 대한 징계도 반드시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아멘.
이걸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좋은 것만 계시는 게 아니에요. 나쁜 것도 반드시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좋을까요? 나쁠까요? 무조건 하나님이 좋은 것만 주신다 하면 우리는 어떻게 살 것 같아요? 막 방탕하며 삽니다. 막 방탕하며 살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하면 돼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면 끝이잖아요. 근데 사람이 죄에 빠져버리면 맨 마지막에 잘못할까요? 라는 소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없습니까? 네, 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 소리 하기 전에 누가 오세요? 주님 오시거든요. 그 소리 하기 전에 주님 오십니다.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주님 오실 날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내 자신을 깨달아야 되는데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모세를 통해서 지금 가나안 땅으로 가기를 시작을 했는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모세는 중간에 멈췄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가는 것을 중간에 그만두게 하셨어요.
막으셨어요.
그리고 그 대신 일을 하게 하신 사람이 누구예요? 하신 분이 대신 집어넣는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여호수아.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반드시 모세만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겠다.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모세만이 가나안 땅을 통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인생에 반드시 모든 일의 주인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순종.
하나님을 빛나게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아멘.
여러분이 빛을 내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내가 빛을 다른 사람들에게 막 빛을 내려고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빛내게 해드리려고 하는 존재여야 된다는 거예요. 모세도 단지 뭐였을 뿐이에요? 자기가 태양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단지 뭐일 뿐이에요? 하나님을 빛내게 해드리려고 하는 단지 종일 뿐이에요.
아멘.
신약에 와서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히브리서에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종으로서 하나님 앞에 모세는 종으로서 충성을 다했다. 종으로서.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예요. 단지 일꾼일 뿐인 거예요. 일꾼.
아멘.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었으니까 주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자녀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꾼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인으로서 우리가 집안을 빛내야 되는 존재들인 거예요. 그게 모세나 여호수아나 우리와 다른 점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와가지고 이런 생각을 가져야 돼요. 아, 이 교회에서 내가 열심히 하면 목사님 얼굴이 빛나겠지. 어떤 분은 이런 생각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내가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면 내가 뭐 잘하는 게 도대체 나한테 이득이 뭐야? 이런 생각을 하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이 교회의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예요?
나.
바로 여러분이잖아요. 그럼 다시 말하면 이 교회의 주인은 누구란 얘기예요? 나라는 거예요. 나라는 거예요. 나 누구 때문에 교회 못 나오겠다. 이거는 내 집에 딴 사람이 와 있으니까 나 집에 안 가겠다. 이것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거 말이 되는 거예요? 아니, 우리 집에 딴 사람이 와 있어서 집에 안 들어가겠다. 이거 말이 됩니까? 아니, 내 집에 내가 못 들어가겠다는 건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내 집에 누가 들어가야 돼요?
내가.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내 집에 내가 왜 못 들어가는 거예요 도대체? 내 집에는 누가 들어가야 돼요?
내가.
내가 들어가야죠. 내 집을 내가 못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내가 주인이라는 의식이 없어요. 내가 주인이라는 의식이 없습니다. 내가 이 집에, 내가 이 교회의 주인이라는 의식이 전혀 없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교회에 가서 내가 정말로 아, 내가 이 교회 주인인데 도대체 누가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주인 행세를 하는 거야? 막을 사람, 막을 그럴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구약에서 이야기하는 모세와 여호수아는 종으로서 열심히 했습니다. 종도 어떻습니까? 그 집의 구성원이에요. 하지만 뭐는 아니에요? 자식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는 어떻다는 거예요?
자녀.
자식이라는 거예요. 구약과 신약의 차이가 이겁니다. 왜 자식이 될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우리가 가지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우리의 심장에 예수님의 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식인 거예요.
아멘.
그거를 누가 인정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거예요.
아멘.
너희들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내가 자식으로 인정해 준다. 근데 그거를 인정해 주기 위해서는 하나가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해요?
믿음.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다른 거 하나도 필요 없어요. 뭐 여러분들이 헌금을 요구한다거나 뭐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오직 뭐 하나?
믿음.
믿음만 필요하면 그 믿음.
아멘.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 예수님께서 뭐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믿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그 믿음. 그걸 믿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지 며칠 만에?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그것을 믿냐 이거예요.
3일
그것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뭘로 인정해 주신다고요? 자녀로 인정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종이 아니라 자녀예요, 이제 우리는. 그 다음에 4절에 보시면 이제 우리에게, 이스라엘에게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체적인 영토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의 영토가 되리라. 동서남북 영토가 어딘지를 다 보여줍니다. 여기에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 너무 욕심내지 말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너희의 땅은 동서남북 다 이제 서쪽은 바닷가까지고 뭐 동쪽 북쪽은 여기까지고 남쪽은 여기까지고 서쪽은 여기까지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지도 보면 어때요? 조그만 우리나라 어디만 한다고 했습니까?
강원도.
강원도만 그 정도 땅밖에 안 돼요. 많이 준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한테 뭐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막 어마어마한 땅을 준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밖에 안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할 필요 없습니다. 요구하지 않으셔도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우리한테 어떻게 해요? 필요한 걸 다 주세요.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한테는 이거면 어떻다는 거예요? 딱 맞다는 거예요. 딱 맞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뭘까요? 지금 사람들이 여기에서는 이만큼이지만 신약에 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만한 땅에 지금 사는 사람들이 다 어떻게 되어버려요?
터지.
전 세계로 다 흩어져 버립니다. 전 세계로. 이제는 땅이라는 개념이 이 강원도만한 땅에서 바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마리아.
예루살렘과 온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온 세상이 다 우리의 영토가 되어버렸어요.
아멘.
온 세상이 다. 이 조그마한 강원도 땅만한 게 아니에요. 이제 우리의 땅은 온 세계예요. 지금 뭐 화성까지 가고 뭐 달은 옛날에 갔고 화성부터 해가지고 온 세계가 다 우리 겁니다. 온 세계가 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너무 무슨 뭐 땅을 그렇게 욕심낼 필요가 없어요. 욕심낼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곳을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나에게 주신 그곳을 내가 최선을 다해서 경작을 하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그곳이요. 나에게 땅을 500평이 있으면 그 500평에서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나에게 집 한 채가 있으면 그 집 한 채에서 내가 정말로 이쁘게 가꾸면서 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지금 이 강원도만한 땅도 제대로 못 다스리는 사람이 전 세계를 어떻게 다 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도 잘 감당하지 못하면서 더 큰 것을 우리가 주님 앞에 요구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제일 중요한 내용들 나오고 있습니다. 5절에서 마지막 9절까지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가 아까 제가 누구라고 했습니까? 모세의 종이에요. 모세의 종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모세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칭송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막 모세의 지팡이를 들고서 가는데 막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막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어때요? 그 밑에서 쫄랑쫄랑 쫓아다니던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런 사람이었어요. 정말 시종이었어요. 시종. 가서 모세가 물 좀 떠와라 하면 가서 물도 떠오고 심부름 시키면 심부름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이 여호수아였습니다. 이거 어떻게 일을 감당하냐 이거예요. 이 큰 일을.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겁니다. 야, 겁먹지 마라. 겁먹을 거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겁먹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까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아멘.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너 무슨 네가 겁을 먹어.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네가 하는 게 아니야. 누가 하는 거라고요?
내가.
예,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절대 겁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힘들고 어렵다고 절대 우리 겁먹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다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할 일은 다른 거 없습니다. 뭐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만 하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우리가 순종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얘기 하고 있지 않아요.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지금 긴 내용이 여기 지금 나와 있지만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단단히 먹으라는 거예요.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과 싸우고 우리가 전쟁을 하고 막 해야 됩니까? 그런 거 절대 겁먹지 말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을 줄 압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만 믿고 의지하고 담대하게 싸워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